딜러 하고 싶다고 모여달라고 한 다음에 한 두세 판 하고 나서 딜러 안 하고 호그 하자마.
아, 어깨 아파.
아, 딜러 너무 답답해.
내가 루시우 말고 딴 거 하면 그런 기분이지.
어깨 아프다.
사람한테 맞는 캐릭터가 있다니까.
디바, 솔저.
디바솔.
형이 자리 잡, 아, 자리 알아서 잡으시겠지? 내가 우리 뛸, 뛸 준비할게. 하나, 둘, 셋!
아나 필, 아나 필.
생시장 빠졌어. 생시장 빠졌어. 지금
오, 내가 잠깐만.
솔저 일 배, 솔저 일 배, 솔저 일 배, 솔저 일 배.
아나 필.
리퍼 있어. 리퍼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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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저 리퍼.
뒤에?
뒤에 부조화 윈스턴. 뒤에 윈스턴 부조화.
나한테 다 뛰었어.
아, 진짜, 아, 저 리퍼 빡세다.
빡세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솔저 컷.
오.
오케이, 오케이. 좀 모이면 갑시다, 모이면.
어, 이런 모였다가 바로 가면 바로 가면 되겠다.
모이면 가자. 근데 내가 방금 들어가자마자 바로 녹았거든. 힐 밴 맞고.
어, heal, heal ban 기다리고 있었어.
아나 부조화. 아나 반피.
하나, 둘, 셋!
아나 부조화 계속.
아, 또 잠들었어, 씨.
다 떨고 다 떨고 다 떨고 다 떨고.
리퍼 부조화, 리퍼 개피, 리퍼 반피.
리퍼 소리 나는데.
망령아 빠졌고.
메르시 무는 중,
여기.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오케이.
아, 우리 위도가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반피.
어, 어.
메가 피 없잖아.
리퍼 개피 한 번.
메가뽕 메가뽕.
메르시 무는 중다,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메르시 잡았다.
아, 야, 이씨. 아, 웃겨라.
난 메르시는 잡았어.
어, 윈스턴 개피, 윈스턴 컷.
솔저, 솔저, 솔저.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지금 물 게 없는데, 거기 둘밖에 없는데, 거기 지금.
아, 뭐야, 이것도.
초월이다.
저 탱이 저 한 명을 못 잡.
이거 나한테 두 명 뛰니까 그냥 나 버리고 해.
음.
야타를 하면 안 되겠다.
자, 이 층 뜁니다. 하나, 둘, 셋.
아, 아깝다.
솔저 있어, 솔저.
이 층, 이 층, 이 층 뛰었어, 이 층.
힐 밴 빠졌다.
오른쪽 리퍼, 디바.
메가 터뜨렸어요.
하나 잡는 중 하나.
트레이야.
하나 잡는 중 하나.
리퍼 망령 빠졌고.
이 층에 솔저 조심.
난 메르시, 메르시 어딨어?
솔저 보여줘, 솔저 보여줘.
주유소 안에
솔저!
아,
내 솔저,
주유소 안에
이런 거 깨우지 말고요.
솔저, 솔저, 솔저.
주유소 안에 필. 리퍼 짤.
솔저 잡는 중, 솔저!
솔저,
여기, 여기
나도, 나도.
솔저!
힐러들끼리 같이 다닌다.
솔저 잡아주세요. 솔저 잡아주세요.
나 하나 하나
윈스턴 왔고 윈스턴 또 아나 쪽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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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하나 짤. 오른쪽에 메르시 오른쪽에
메르시,
저기 윈스턴 너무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프리해요.
메르시 컷.
짤 짤 짤.
뭉쳐라.
아나 죽어서 없어요.
디바도 있다, 디바. 디바도 프리 딜하는 중.
제가 위도우 켜줘.
위도우 태웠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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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왔어, 리퍼. 아이고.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 아, 오케이, 하긴, 하긴. 나 근데 그거 없다.
송 하나 떨궜어, 송 하나 떨궜어. 송 하나 잘라야 돼, 송 하나.
어! 산다. 망했다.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Thank you.
솔저, 아, 이거 힐 차는 거.
송하나 무는 중, 송하나.
하나 장전. 빨리 점프 한 번만.
아, 진짜.
오른쪽에 많아, 오른쪽에 애들 많아. 앞에 둘 돌아, 둘 돌아.
화물 붙어야 돼요.
저도 지금 궁 가지고 간다.
우리 디바 이 층 지금 견제 중이니까 빨리 도와주세요, 가서.
이 층 올라왔어요, 저.
헐. 오!
렉.
이런 개이득이?
아나 잡아, 아나!
리퍼 망령 빠졌어. 맞은 리퍼 망령 와.
리퍼 궁 있을 거예요, 아마.
아나 컷.
리퍼 케어 돼요?
솔저 반피.
아, 리퍼 진짜 돌겠네, 저거.
매트릭스 없어요?
힐업이긴 한데 안 되겠다 이거.
까비 까비.
까비까비.
포커싱 제가 해요? 아무도 말 안 해. 토이님 어디 어디 뛴다 어디 뛴다 이러지 말고 누구를 보, 누구 보여요? 누구 물러갈게요 이렇게 말해주세요.
근데 내가 하고 나서 안 하면 이런, 안 하면 이렇게 하고 계속 그거 계속 치고 있었는데, 그냥 더, 더 이렇게 해야 되나?
제가, 제가 더 딜 많이 넣을게요. 어, 잠시만요. 마루.
강아지가 짖는다.
걔 이름 뭐였더라? 되게 귀여워.
우리 리퍼한테 좀 당하는 것 같네.
네, 윈스턴 리퍼 이게 카운터가 좀 심하게 맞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근데 공격일 때는 리퍼 쓰기가 좀 그래서 수비 때 저희도 한번 넣어도 써도 되고요.
아... 저 막판이요.
헐, 왜 이렇게 일찍 가세요?
뭐 해야 될까?
음.
리퍼? 아, 애매할 것 같긴 한데.